안녕하십니까. 우리 에덴의 우리 성도 여러분, 그 십삼 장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좀 진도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걸 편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여러분과 같이 있는 것이 같이 여러분과 oneness 되는 좋은 축복이 아닌가 싶어서 계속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십오 장 말씀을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드라마 바이블과 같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오 장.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오늘 십오 장 일 절에서 어, 사실 십오 장 전체가 뭐냐면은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어, 이제 이방인이 전도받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지금 계속 선교 이삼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이 사실은 어, 별로 이렇게 큰 일이 아니었지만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는 어, 이 복음이 유대인들에게 최적화되도록 수 천오백 년 동안 그렇게 되어 왔었습니다. 수백 년 아니고 거의 천오백 년이지요. 그래서 그동안 이 복음이 뭐 소위 우리가 말하는 각인 뿌리 체질화되다 보니까 어 실제로 손 씻는 거, 그 다음에 공부하는 거, 그 다음에 자기 전에, 그 다음에 뭐 이 모든 부분까지 다 율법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율법에 뭐 실제로 할례부터 시작해서 어릴 태어날 때부터 팔 일 이후에 이 남자, 남자 어린아이의 성결을 이렇게 끊어가지고 할례를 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막 걸리게 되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바리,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제 이 문제를 제기하는 일들이 생기지요. 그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공식적인 합의를 봐야 되는, 그러면서 한면, 한편으로는 진짜 유대인들과 이방인 신도자들, 신자들 간에 어떤 그 분열이 아닌 참된 선교를 위한 새로운 길에 나가는 하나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복음이 무엇인가를 발견하도록 만드는 그런 일들이 생겼습니다. 자, 오늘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할례파가 이제 이방 선교를 비난하지요. 자, 이 비난, 비난하는 부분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께서는 사실은 그 자기도 알다시피 베드로가 그 복음을 사실 전했었습니다. 자기도 원치도 않지만은 일부러 복음이 전해졌거든요. 그래서 그 고넬료에게 복음이 전해졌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베드로도 이 점에 대해서 약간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 고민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제일 큰 쟁점이 무엇이냐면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유대인이 된다는 것은 유대인의 의식법을, ritual을 따라야 한다는 거였죠. 그것이 구원받는 것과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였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 그 기근 들어서 이제 구제를 위해서 방문했을 때 그때 헌금을 들고 이제 들어왔겠죠. 그때 이제 생겼던 문제들인데요. 그 이 ritual, 의식법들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속한다라는 것이 실제로 정말 중요했었습니다. 그래서 할례 같은 경우에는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요, 하나님 백성에 속하는 절대적인 언약적인 증표였고요. 남자 신자들은 반드시 이걸 다 따라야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할례를 받을 정도가 아니고 그 바리새파 출신 사람들은요, 율법도, 모세가 말한 율법도 전부 지켜야 됐습니다. 예를 들면 생리하면은 뭐 뭘 어떻게 씻어야 되고 나가지 말아야 되고 뭐 이런 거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를 다 지켜야 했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제 베드로가 바울을 먼저 변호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어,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죠. 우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자, 사도와 장로들이 공의회에서 이제 사도와 장로들이 공의회에서 어, 지도 주요 지도층을 구성해 가지고 이 회의를 이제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메시지가 뭔가 아닌가 이제 많은 변론들이 있었겠지요. 칠 절에 보면 많은 변론이 있었다라고 했잖아요. 성경에 근거해서 예수님 말씀에 근거해서 무엇이 정말 이 중요한 복음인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어, 이방인들이 오래전부터 그 복음을 들었다라는 베드로가 그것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고넬료 집에서 복음 전한 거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에 있었던 이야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오직 성령께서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마음을 깨끗이 하셨다, 정결케 하셨다. 그, 그것은 그 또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이 하지 말라 하신 그 하나님의 그 이야기와 같이 그 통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할례할 때 일어나는 일들인데 할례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깨끗이 하셨다라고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멍에라는 말을 쓰지요. 그 더 이상 이제 멍에를 쓰지 말, 멍에를 씌우지 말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멍에가 우리 아시다시피 여기에 문맥은 모세 율법 전체가 바로 멍에로 보입니다. 이 베, 베드로가 사실 율법을 맬 수 없는 멍에라고 사실은 불렀습니다. 바울만 불렀던 게 아니고 베드로도 그렇게 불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이스라엘은 율법을 완벽하게 성취할 수 없고 그리고 율법은, 어, 율법을 통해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같은 내용을 바울도 보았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칠 절 이십사 절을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울하고 그리고 어, 베드로는 오직 유대인도 그렇고 이방인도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하나님의 그 외에는 구원받을 수 길이 없다라는 것에 사-, 사실은 동의하고 있었습니다.
바울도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그 일체의 요구를 종의 멍에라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런데요, 멍에라고 이야기하니까 한 가지 저 다른 멍에가 있죠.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멍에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그 나의 멍에는 가볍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이야기하시죠. 예수님의 멍에를 매, 매면은 복음의 멍에, 복음 안에 들어가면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주인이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나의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스물한 가지를 누리고 육십두 가지를 누리는 거, 이게 멍에입니다. 그, 그 안에서 순종하면서 말씀에 따라가는 거잖아요. 그 안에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새로운 멍에고 그거는 가볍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종의 멍에를 벗어버릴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지금 이방인들과 달, 이방인들에게도 구체적으로 복음이 어, 가장 순수하게 무엇인가를 점점 더 정리합니다. 우리가 사실 이삼칠 나라 사람들이 와야 우리 교회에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틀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진짜 중요하게 전달해야 될 복음의 핵심의 키가 뭐냐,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를 위해서 조직이 어떻게 바뀌고 어떻게 있어야 될 것이냐, 우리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멍에가 무엇인가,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말씀을 통해서 보여지는 거지요. 이런 축복들을 우리 교회 정말 있어야겠습니다. 자, 이제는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가 이제 해결책을 제안한 내용됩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치매 야고보가 대답하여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자, 이제 야고보가 이제 해결책을 제안합니다. 그 사도들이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해서 계속 이제 복음 전하면서 예루살렘을 떠나기 시작했을 때 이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역할을 맡았던 사람이 바로 그 사도 야고보입니다. 그 예수님의 동생이기도 했고요. 어, 야고보가 어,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유대 율법을 엄격하게 지켰다, 엄격하게 지킨 걸로 유명해, 유명하게 알려져 있지요. 그래서 사실 야고보서에도 율법을 지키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 요세푸스라고 그 유대 고대사라는 그 교회사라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에 대한 책 쓰는 건데요. 여기도 그 사람 보면 이 야고보가 율법을 지킨데 아주 유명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율법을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그 야고보가 사실은 할례 없는 이방인들에 대해서 실제로 복음이 무엇인가를 그 야고보가 제일 많이 정리해 줬습니다. 야고보는 그 십오 절에 선지자들이라고 이야기하면서요, 구약에서도 오직 믿음으로만 이방인들이 그 들어올 수 있다, 이 유대인들하고 똑같은 하나님 백성 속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그 사도행전 십오 장 십팔 절에도 있는 부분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암시하는 부분인데요. 그 여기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다윗의 집을 회복하실 것에 대해서 쳐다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부분이 사실은 그 오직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 이름으로 그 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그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다라는 그 개념들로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십일 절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아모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도 같은 그 말씀들을 이야기를 사실을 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을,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한 백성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일으키신다. 이방인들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다 라는 부분을 야고보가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절부터 야고보는 의식법으로 괴롭게 해서는 안 된다는 베드로의 말에도 이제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처럼요, 실제적인 뿐만 아니라 구약에 있는 말씀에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진짜 구원하실 것에서 이야기를 하셨다 했습니다. 그러면서요, 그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인들로서 그 불필요한 자극을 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좀 피할 것을 이야기를 좀 이야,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상에 바쳐진 음식과 피가 들어가 있는 고기, 그 다음 목매어 죽인 것의 고기, 아무래도 그 안에도 피가 들어가겠죠. 이것에 대한 처음, 어, 세 가지 조건을, 세 가, 이 세 가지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사실은 구체적으로 아무래도 문제시 됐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순대는 먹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그랬는데요, 바울이 다른 상황에서 우상에서 자꾸만 바쳐지는 음식을 피채 먹는 것들이 자꾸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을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바울은 사실은 다른 상황에서 실제로 우상에 바쳐지는 음식을 모르고 생길 때는 먹을 수 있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부분에서 사실 바울이 약간 좀 틀린, 좀 약간 의견이 좀 달랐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래도 우상에 들어가 있는 부분, 그리고 피와 관련된 부분은 피는 생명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먹지 못할 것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음행을 다루고 있습니다. 많은 이방인들이 아직까지 복음받아도 양심이 부패해서 성적 순결에 대한 그 높은 기준을 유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강조했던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약적 도덕 기준에 여전히 순종할 수 필요 있는 어떤 결혼하고 관련된 부분이라서 강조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 통해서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생명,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있는 어, 이 사실 이 결혼, 그리스도의 연합 중요하거든요. 연합하는 삶에 대해서는 끝끝내 지켜야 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이제 안디옥으로 이제 편지를 보내는 것에 대해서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며칠 후.
자, 이십이 절에 보면요, 결정하니 했는데요. 이십이 절에 결정하니가 아무래도 만장일치가 아니겠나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장일치로 해서 그, 그거를 편지로 가서 뭔가 예루살렘 교회 대표자가 편지를 가지고 갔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사람들 두 사람이 있었는데 바사바라 하는 유다. 여기서는 사실 어떤 정보가 있는지 사실 그, 그 commentator 저 주석가들도 잘 모릅니다. 한데 대신 실라는 누군지 알지요? 바울의 선교 동역자가 될 사람이지요. 그 실라 실바누스 아니면 실루아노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어, 이 사람이 같이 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면요, 그 마음을 혼란케 한다라는 말이 있지요. 이방인 회심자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어, 이 예루살렘의 지도자를 대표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지도자의 승인을 받지도 않고, 그래서 계속 그 혼란하게 만든다고 했었습니다. 그 말은 안디옥 교회 현장에서, 선교 현장에서도 실제로 옛날의 법을 자꾸만 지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 짐도 지지 않, 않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유다가 실라가 그 구체적으로 이걸 전달하고요. 삼십이 절에 보면요, 선지자는 이 선지자가 이 성령이 자신에게 계시한 것을 말할 수 있는 은사를 받은 사람인데요. 여기서 그 권면하는 걸 통해서 굳게 하는 결과를, 그 모든 하나님 같이 동의된 것에 대해서 굳게 하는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실제로 그 말씀을 주신 것과 그리고 동의한 것 통해서 같이 하나가 되는 것들을 봤습니다. 이게 사실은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뭐냐면요, 우리가 재직회, 공동의회 이런 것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말씀과 함께 그 다음에 동의한 것들이 그 말씀과 같이 교차되는 거, 같이 이렇게 합쳐지는 거, 그거를 보고 그 다음에 같이 공, 그 교회가 하나 되는 거죠.
자, 이제는 어, 삼십육 절에서 이제 마지막 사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바울이 이제 바나바와 그 같이 마가를 두고 의견이 갈라집니다. 바울은 새로운 선교 여행을 가기 전에 바나바에게 자신과 동행해 줄 것을 좀 부탁했지요. 그런데 그때 마가를 데려갈 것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많은 다툼이 생겼습니다. 바나바는 아무래도 마가를 데려가고 싶어 했던 것 같고요. 바울은 실라를 통해 실라를 동료로 선택해서 데려가고 말았습니다. 어, 삼십구 절에 참 재밌는 거죠. 심히 다투어라고 돼 있지요. 전도하는 사람도 다툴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서 좋은 일입니까? 보기 안 좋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그것 때문에 교회가 교회가 아닙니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심히 다투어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요 분쟁이 생겼습니다. 하지만은 그것 때문에 수고가 배가 되었습니다. 수고가 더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든든하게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사실은 그런 응답들을 받아야겠습니다. 바나바는 구브로에 있는 교회들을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그래서 사이프러스에 있는 교회들을 든든히 세웠습니다. 그때 십삼 장 통해서 전도 역사가 일어났지요. 그리고 바울은 새로운 길, 수리아, 길리기아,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복음 전했습니다. 계속 중요한 사역들이 일어났습니다. 참된 복음을 위해서 서로서로 움직이도록 격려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께서 꼭 그렇게 기도하시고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요, 바울이 그 이야기했는 교회들이 보면은 실라를 택한 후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로 뭐 복함을 받고 수리기아, 길리기아 다녔다고 했던 이 교회들이 사실 선교 일 차 선교 때 개척한 교회들을 역순으로 다닌 겁니다.
여러분께서 전도하시고 난 후에 그 사람들을 다시 돌아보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도 사실은 그 복음 받고 난 후에 우리 교회 왔을 때 그 사람들 다시 돌아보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말씀으로 돌아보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사실은 새가족 이런 만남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계속 뿌리를 내리도록 할 부분이 필요합니다. 어, 사도 바울도 그렇게 했고요. 이것 통해서 진짜 전도운동이 일어나도록, 그리고 교회가 든든히 서도록 만들어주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십오 장 통해서요, 실제로 교회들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진짜 복음이 무엇인가 구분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도 정말 큰 틀들을 우리가 이제는 복음의 새 틀들을 우리가 다시 봐야겠습니다. 필요 없는 옛 틀들을 버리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거 위해서 말씀에 맞추어서 우리가 이 틀들을 바꾸는 것들을 우리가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하는 중에 사실 또 어떤 다툼이나 어려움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거 통해서 수고가 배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이것 통해서 역사하실 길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서로 격려하고 움직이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새 가족들을 그 이후에 우리가 돌봐야 됩니다. 새 가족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통해서 우리가 그 믿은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항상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십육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들로 하여금 십오 장의 시간표를 우리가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주님, 참다운 복음 운동할 수 있는 새로운 틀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현장을 살릴 참다운 전도 운동을 위해서 저희들이 말씀을 받고 기도하오니 참으로 새 틀 속에, 그리고 복음과 전도의 방향 속에 맞는 진정한 일들이 포럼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우리 현장에 준비한 새 가족들, 특별히 확신받아야 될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는 힘과 능력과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실 걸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